클릭 activity. 지금까지 가장 기본이 되는 flow chart activity 그리고 sequence activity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봤고요. 본격적으로 실제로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그런 activity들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일반화된 작업이라기보다는 activity 하나하나씩 배울 거기 때문에 여기에 그 기능을 하나씩 넣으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제일 많이 쓰는 기능 중에 하나는 클릭이라고 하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여기 activity 검색에 해당되는 이 부분에 와서 클릭이라고 누르면 굉장히 다양한 클릭들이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여러분이 하다 보면 웹사이트에서 클릭을 할 때도 있고요. 어플리케이션 클릭을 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마다 사용하는 것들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지금 대표적으로 사용해 볼 기능은 여기 element 밑에 마우스 밑에 있는 이 클릭입니다. 그래서 결국 마우스를 클릭할 때 하는 동작에 대해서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activity를 스타트 밑에 가지고 오면 시작이 되면 클릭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클릭을 두 번 눌러서 내용을 보면 실제로 이 클릭에 보시면 뭘 클릭할 건지를 선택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화면에 표시라고 하는데 실제로 이게 응용을 하나씩 해봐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이 클릭을 통해서 메모장을 선택하는 것을 한번 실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메모장을 띄우기 위해서는 찾기에 가서 메모장이라고 검색을 하면 이렇게 메모장이 실제로 올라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할 일은 이 마우스를 가져가서 여기에 파일이라고 하는 것을 클릭해보는 일을 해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메모장이 있는 경우에 여러분이 지금부터 클릭 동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화면에 표시라는 것을 누르면 이렇게 화면이 올라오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여기서 여러분이 누를 곳이 파일이었기 때문에 이 파일을 클릭하면 지금 여기 화면에 보듯이 파일이라고 하는 메뉴 부분에 빨간색 테두리가 되고요. 거기가 선택됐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것을 실제로 사용할 때는 어떻게 사용하느냐 하면 물론 저장을 해주면 좋으니까 저장을 한번 누르고요. 플레이 버튼, 실행 버튼을 누르면 실제로 실행이 되고요.
이렇게 메모장을 띄우고 여러분이 하려고 했던 클릭하는 동작을 실제로 하게 됩니다. 신기하죠? 이렇게 되고요. 그러면 만약에 파일이 아니라 다른 것을 실행하고 싶을 때는 어떻게 하느냐? 이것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런 메모장이 떠 있는 상태에서 여기 있는 파일이 아닌 편집이라는 걸 하려면 방법 중에 하나는 이걸 지우고 다시 만들어도 되고요. 이 옆에 보면 줄이가 있는 메뉴가 있는데요. 이걸 누르면 화면의 표시 혹은 selector 편집, 유아이 익스플로러에서 열기 이런 여러 메뉴가 있습니다. 일단 화면의 표시를 눌러보면 아까처럼 선택을 할 수 있는 창이 올라오고요. 여기서 여러분이 아까는 파일을 눌렀는데 이번에는 편집이라고 하는 걸 누르면 됩니다. 그럼 아까와 다르게 이번에는 뭐가 눌러져 있느냐 하면 편집이라고 하는 메뉴가 눌러진 상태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아까와 다르게 지금 보듯이 편집이 눌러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은 마우스로 뭔가 누르고 싶은 일이 있으면 지금처럼 선택만 해주면 이렇게 찾아가서 누르는 일을 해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잘 쓰면 되겠죠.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여기 있는 메뉴를 눌러서 화면에 표시해서 고르면 됩니다. 이렇게 박스 쳐진 이 부분을 나중에 다시 배울 건데 selector라고 얘기합니다. Selector는 굉장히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나중에 한 챕터를 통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끔 여러분이 프로그램을 하다 보면 이런 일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메모장이 떠 있는데요. 여러 가지 일에 의해서 웹브라우저를 띄워 쓸 상태가 있거든요. 이렇게 웹브라우저가 떠 있는 상태에서 메모장이 있는데 뒤에 숨겨진 경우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만약 이런 경우에 여러분이 UiPath에서 이 편집기를 통해 뭔가를 다른 것, 예를 들면 서식이라고 하는 것을 누르거나 아니면 파일이라는 걸 누르고 싶었다고 해서 아까 전처럼 메뉴를 누르고 화면 표시를 누르면 지금 보듯이 메모장을 찾아야 되는데 메모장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무거나 누르면 엉뚱한 것들, 이렇게 누르면 엉뚱한 것을 선택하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이런 일이 발생할 때는 어떻게 하느냐 하면 여기 있는 메뉴를 누르고 화면에 표시를 누르면 이렇게 박스가 쳐져 있는데 그 상황에서 에프 투라는 버튼을 누르면 잠시 저 설정이 사라지고요. 이 초 정도의 시간을 벌 수가 있습니다. 그 사이에 여러분이 선택할 프로그램을 미리 선택해 놓으면 돼요. 그럼 이렇게 위쪽에 올라오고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면 에프 이를 누르고 이렇게 된 상황이면 여러분이 여기 시간이 지난 후에는 보이는 부분만 선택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벌어지니까 다시 한번 에프 이를 눌러서 시간을 벌어서 메모장으로 올리고 그 다음에 선택할 수 있는 메뉴를 선택하면 충분히 여유롭게 여러분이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Selector라고 하는 것, 그리고 가려졌을 때 처리하는 방법, 이렇게 사용하면 됩니다. 다시 한번 파일 debug를 눌러보시면 정상적으로 메모장에 파일이 선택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여기 나와 있는 이런 activity들에 대한 공통된 속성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마우스를 가져가면 여기 아래에 이 속성이 뭘 의미하는지 나타나는데요. 대부분 처음 봐서 굉장히 낯설기는 한데 자주 쓰다 보면 이게 반복되기 때문에 나중에 쉽게 보일 수 있습니다. 중요한 몇 가지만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Continue on Error라고 하는 속성은 기본적으로 오류 발생 시 그냥 멈출 건지 다음으로 갈 건지를 결정하게 됩니다. 보통 이런 것들은 이 옆에 까만 박스가 있으면 이걸 눌러보면 true, false 혹은 선택이 안 된 상태, 이걸 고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를 true라고 하면 멈추지 않고 다음 동작으로 그냥 넘어가는 경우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delay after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여러분이 어떤 동작을 지정한 다음에 어느 정도의 인터벌을 둘 거냐. 그러니까 동작을 한 후에 하려면 delay after, 전에 하려면 delay before라고 해서 이거는 천이라고 적으면 일 초를 의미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아래쪽에 보면 cursor position이라고 하는 게 있어서 이 커서가 위치하는 위치를 관리하는 이런 offset X, offset Y 같은 값도 있습니다. 위치라고 하는 이 값을 눌러보시면 마우스가 여기 위치하는데 보통 센터에 위치시킬 건데 필요에 따라서는 여기 있는 메뉴에 따라서 top left, top right 이런 식으로 고를 수 있다는 의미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아래쪽에 보면 Key Modifiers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거는 여러분이 마우스를 클릭할 때 그냥 클릭을 할 수도 있지만 Alt키나 컨트롤 키 같은 이런 키를 누르면서 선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관리할 때 사용하는 게 Key Modifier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 아래 Send Window Message라고 해서 이거는 특정 메시지를 보내서 클릭이 되도록 만들 때 사용하는 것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필요에 따라서 이런 것들은 쓰면 되겠고요. 이 아래쪽에 보시면 Click Type라고 있는데 이 Click Type을 눌러보면 Click Single, Click Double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여러분이 클릭을 하는데 한 번 누를 수도 있고 두 번 누를 수도 있고 혹은 클릭을 누른 상태, 눌렀다 손을 뗀 상태 이런 식으로 골라서 동작을 줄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우스 버튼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 보듯이 왼쪽 버튼, 오른쪽 버튼, 그리고 가운데 버튼을 선택해서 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속성 값이라고 보면 됩니다. 필요에 따라서는 이런 값들을 여러분이 적절하게 선택해서 쓰면 되겠고요. 어떻게 쓰는지 궁금하시면 이렇게 마우스를 올려놓으면 도움말이 나타나니까 그걸 보고 처리하면 되겠습니다. 여기 맨 마지막에 타겟이 있는데요. 이것은 나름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여러분이 여러 가지 동작을 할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면 내가 타겟으로 잡는 것들 중에 지금은 아주 편리하게 클릭만 하면 이 위치가 잡혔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림상에서 어떤 특정 영역을 잡아야 되거나 이럴 때 여기 있는 이 동작들을 이용하면 됩니다. Clipping Region이 있는데요. 여기 선택을 하고요. 여러분이 에프 삼 번이라고 하는 이걸 누르고요. 여기 보시면 여러분이 작업을 하실 때 잡히는 위치들에 대해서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조금 있다가 여러분이 실질적으로 영역을 잡아본 다음에 그걸 한번 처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단 속성들을 먼저 설명하면 조금 있다가 타깃은 잡아보고요. Element는 여러분이 여기에 특정 element를 하면 여러분의 마우스가 쫓아가서 그 element를 선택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Selector는 아까 잠깐 말씀드렸듯이 어떤 요소가 선택됐는지를 보는 건데요. 저희가 한번 보면 여기 메뉴를 누르시고 Selector 편집을 누르면 현재 어떻게 선택되어 있는 이런 정보가 올라오게 돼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selector라고 하는데 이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뒤쪽에서 자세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타임아웃이 있는데요. 나중에 보면 여러분이 어떤 동작을 하는데 실제로 동작이 이루어지지 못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때 여기 타임아웃에 적혀있는 시간만큼 기다리게 됩니다. 일반적으로는 삼십 초를 기다리는데요. 결국 무슨 얘기이냐 하면 오류가 발생할 때 삼십 초 후에 오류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런 시간을 좀 당기려면 여기에 그 시간을 조절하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 맨 마지막에 있는 Wait for Ready라고 하는 메뉴는 해당 selector가 보이고 나서 실행할 건지, 이런 selector가 보이지 않아도 뒤에 숨어 있어도 실행할 건지를 선택하는 겁니다. 특히 여기 보시면 선택 중에 None이라고 되어 있으면 보이지 않아도 해당되는 element를 선택해서 확인할 수 있도록 하겠다는 그런 의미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영역을 선택해서 clipping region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잡을 때는 다음과 같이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아까와 마찬가지로 메뉴를 선택하고요. 화면 표시를 누르는데 아까 메모장이 다시 사라졌네요. 에프 이를 누르고 메모장을 띄운 상태에서 잠시 기다리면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영역이 잡히면 버튼을 눌러서 선택해도 되지만 에프 삼 번을 누르면 이렇게 투명한 마우스가 생깁니다. 그러면 클릭을 하고 이렇게 일정 영역을 잡으면 그림 형태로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 보면 지금 보듯이 빨간 테두리가 생기게 되고요. 아까 그냥 단순히 클릭한 경우와 다르게 clipping region에 오면 지금 이렇게 보듯이 위치에 대한 정보를 이 기능이 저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필요한 정보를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선택이 된다면 보통 쓰지 않아도 되지만 선택이 되지 않는 영역이 발생한 경우라면 이런 방식으로 처리하면 되겠습니다.